연료 탱크를 드디어 떼었습니다. 이게 메인 탱크고, 이거 이 보조 탱크, 이거 이 이거 이거 응? 엎드려? 응? 특히 연결이, 아, 여기 여기 주입구랑 여기 연결부랑 연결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거는 주입구 차 우측에 있고 이렇게 연결됩니다. 아, 이것도 언제 청소하나. 슬러지 나온 거. 아이고, 이거를 이렇게 해서 또 한 개만 오염 안 시키게 깨끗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어디서 나왔냐면 요 안쪽에서 나온 거예요. 여기 브라켓, 아유, 요 보조 브라켓, 예, 뜯어진 거. 요 받침대. 아휴, 어떻게 살려보겠습니다. 오늘도 작업은 계속된다. 그만 이제 다음 시간에.